알지 못했던 영웅들의 이야기 제5화. 1830년대에 이르러 이사벨라는 더 이상 단순한 어머니나 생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설교자, 목소리 없는 사람들의 대변인이 되었습니다. 1843년 그녀는 노예의 이름을 버리고 성령이 나를 부르시니 나는 가야 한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녀는 방랑하며 진실을 말하겠다는 사명을 담은 이름인 소저너 트루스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종교 공동체에 가입하고 야영 모임에서 설교하고 뉴욕과 코네티컷의 먼지 쌓인 길을 걸었습니다. 그녀의 깊은 목소리에는 찬송가와 노예제와 여성의 권리에 대한 냉혹한 진실이 울려 퍼졌습니다. 1851년 오하이오주 에크런에서 열린 여성인권대회에서 소저너는 대부분 백인으로 이루어진 군중 앞에 섰습니다. 방 안은 회의적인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흑인 여성이 감히 말할 수 있을까? 그녀는 일어서서 침묵을 깨고 큰 소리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여성이 아닌가? 그녀의 말은 칼날처럼 허공을 가르며 그녀의 인간성을 부정하면서도 그녀의 힘에 의지하는 사회의 위선에 맞섰습니다. 나는 밭을 갈고 심고 채찍질을 견뎌냈는데 나는 여성이 아닌가? 그녀의 목소리가 방 안을 넘어 역사 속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알지 못했던 영웅들의 이야기 6화에서 계속됩니다.